새해 복 많이들 받으십시오. 음, 그거는 아직까지 그거는 무엇이 좁게 끄떡도 안 한다. 할배 먹까? 이거 하나 뭐 조심해야 되노? 뭐 있노 카모? 돈 좀 있는 사람들 부분 돈! 돈! 경제적으로 이거 하나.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구님들 새해 잘 지내셨죠? 음, 이제 신년에도 다가오가 지나갔고 이제는 구정만 씹으면 이제 완전히 또 이십사 년 갑자년 돌아가. 아이고 또 위에 살아가야 될지 까마득하다. 음, 오늘도 어쨌든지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십시오. 음, 오늘도요. 아이고 남을 시봉청이라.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음.
네, 지나가심들. <laughs> 예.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 더욱더 바쁘시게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피디님도요. 어휴, 응.
오늘은 음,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들어섰으니 예전 이천이십삼 년도에 선생님께서 국운은 점은 쳐놓으셨습니다.
네.
이제 그것보다는 이십사 년도 새해가 밝았으니 지금 정치, 경제, 사회에서 그리고 재난적인 부분들, 뭐 환경적인 부분이죠.
음, 친했나? 네. 음,
뭐 그런 부분들에서 간단 간단하게 일 년 동안 크고 굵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실지 선생님 보이시는 대로 좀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자, 첫 번째, 정치계는 어떻게 보십니까?
음. 정치계는 어머나, <laughs> 어메, 사람지기네. 아이고, 또 정치계가 또 정치계가, 음, 간했다 띠비질락한다. 그런데 정치계는 음, 저는 변화는 없어요. 그러고 어디에나 정치계에나 어느 기관 소속이든지 간에 어느 가정에 집안이든 사람이 잘 들어와야, 음, 그리고 기관의 정치 이런 기관 소속에도 사람이 잘 앉아야 우리나라에도 어, 어떤 대통령의 어떤 분들이 잘 앉았을 때 음, 모든 기운 그리고 사주에 그리고 모든 삼합을 이뤘을 때 죽고 사나 이런 게 판가리 나는디요. 물론 정치계가 많이 어지럽지요. 그래서 어휴, 정치계는 나가볼 때는 모든 법에서도 헌법에서도 이것저것 모든 게 체계 룰들이 어, 하나 둘 세 개가 지금 나가볼 때는 어, 수사 정치가 아니라 어, 그리고 정말 순리적으로 어, 법대로 법조항대로 규칙대로 어, 수, 어, 순리적으로 제가 볼 때는 진행을 하나 둘 세 개 잘 해나가고 있고, 그리고 모든 어, 정치계에 어, 비리가 많든 범죄자들이든 그리고 어, 사람을 우리 국민을 우롱하고 정말 옳고 바른 이런 나쁜 이런 정치인들과 옳은 정치인들과 이런 흑백 논리 모든 걸 판가를 잘해서 나쁜 것들을 잡아채였고, 음, 옳은 인들 인재들이 제대로 정치계에 앉아서 뭔가가 어 피가 순환이 잘 될 것처럼 우리 정치계에서도 다시 회동이 되고 재가동이 되고 뭔가가 재미있고 주거니 받거니 치고 받고 정말 어 이런 정치계의 대안이나 정책법들이 우리 서민을 위한 민생을 위한 이런 모든 안정체계 복지 이런 것들을 다 잘 잡아 나갈 것으로 저는 보여요. 잡힙니다. 그렇게 들어와요.
네. 그러면 두 번째, 경제 쪽은 어떻게 보십니까?
<clears throat>
경제라 하면 서민 경제도 있을 것이고 기업 경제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것인데, 국민들에게 다가오는 것은 뭐 살림살이가 조금 펴지는 그런 경제를 뜻하는 겁니다.
어, 아, 어, 음,
넓게 보지 마시고 그냥 저희들이, 저희들 국민들이 보는 관점에서 바로 와닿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좀 희망적인 것들이 좀 있겠습니까?
네네. 음, 좁게. 음, 음. 그게 복지 아이가 복지. 네, 피디님 말씀 따나. 음, 저는 볼 때는 어, 복지 우리 서민들 위한 그런 어, 경제 음, 그렇게 이야기 드렸는데요. 복지 이런 서민정책 복지 이런 쪽으로 우리가 뭐 음, 어, 살아가는데 기업도 물론 경제고 우리 복지 이런 것도 경제고 모든 경제들인데 어, 좁게 보자면 우리 서민들 위한 복지 이런 정책 제도 이런 대안 이런 것들이 조금 뭔가가 또 다시 바뀔 것으로 들어옴으로써 아마 우리 서민들이 살아가는데 예를 들어 어, 있는 자와 없는 자, 가진 자와 안 가진 자 이런 거 정말 어, 없는 자는 어, 없는 자에 의해서 복지 혜택을 보고 우리나라에서 모든 이런 경제에서 복지 혜택을 보면서 이런 쪽으로 조금 허리가 피지는 이런 아, 안정적인 이런 어, 복지 서민 이런 정책 경제 그런 쪽으로 저는 보는 거예요. 그런 쪽으로 풀릴 것 같아요. 음.
경기 회복이나 부동산 쪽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어휴, 그건 한 중간쯤에 되겠네. 음. 그런 것도 내년에 한 가을쯤이나 되면은 아마 그런 것도 잡히지지 않겠나 싶다. 다시 나가볼 때.
그러니까 올해, 올해죠. 내년이 아니라 이십사 년이죠.
어, 이제 이십, 아직 구정이 안 지났다, 이가. 그니까는 아직 오래지 뭐 먹고.
응, 응.
시청자분들은 혹시나 이천이십오 년으로 들으시는 분들 계시니까요.
아, 이 그라모 구정이 진, 안 지나서도 신정이 지나셨을까네. 어, 신정이 지났을기노 내년 올해죠. 어, 올해는 아마 가바, 가을쯤에는 정책 우리 그 국회 선거나 정치 지방 선거 끝나고 나면 내가 분명히 가을, 어, 올해 이제 동지부터 해서 내년에까지 이십오 년도 내년에까지는 더더욱 뭔가가 조금 더 더 이렇게 어, 어, 뭔가가 어, 경, 경제 이런 룰들이 시스템들이 좀 뭔가가 개조가 되고 어, 쉽게 말해 정착 확장 번창되듯이 괜찮다 않카나. 응, 잡힌 데 있어 봐라.
보통 부동산에 의해서 좀 경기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겨-, 부동산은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그거는 그거는 아직까지 그거는 뭐시 좁게 끄떡도 안 한다. 아직까지는. 어.
그러면은 뭐 집값이 크게 오른다든지 내린다든지 그런 게 없단 말씀이십니까?
음, 그런 거에서는 서민들이 좀 애 좀 묶었다. 그거는 그렇게 들어온다. 응. 어쩌고 이 그래 되면 안 될 낀데. 음.
국민들 지갑은 조금 열리겠습니까? 어떻게?
아이고, 이놈의 땅 많이 가진 자는 돈 없어가 팔락하면 또 돈이 살락하면 또 또 안 팔리가 날리고, 어, 헐값에 또 살락하이 그것도 또 어, 손해볼 길에 또 안 팔락하고 이러고 저러고 애가 신간이 많아지는디 나가 볼 때는 전체적인 거 있잖아. 음과 양이 있다면 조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부동산법은 그거는 조금 음, 경제적으로 볼 땐 조금 아직까지는 희박하게 들어오니까네. 친구님들 땅덩어리 그거 있지? 집덩어리 이런 거 조금 더 갖고 있으라. 예. 그러면 그거 때가 있거든. 이십오 년도나 조금 더 있으라 그거. 그러면 본전치기 하든지 손해 안 볼 일이 있다. 그렇게 알으라. 응.
자, 그러면 세 번째, 사회 관련해서 선생님께 묻겠습니다.
어메 뭐 시보라 뭐 시험 치나 뭐 시끄러.
사회 관련이라면 그냥 보통 일상적으로 뭐 사회에 돌아가는 그런 상황들 얘기하는 겁니다.
음.
뭐 어떠한 범죄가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사회적으로 어떠한 문제가 발생한다, 아니면 사회적으로 어떠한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아, 예. 음. 음. 그러고 단디 들으래. 어, 올해 이십사 년도 있지. 음, 정초 하반기, 정초 상반기, 하반기 아니고 상반기, 중반기 조금 난동이 많다. 어? 그러고 주거니 살거니 뭐이 흉기 들고 지랄빵하고 스치는 거, 그런 것도 있고. 음흠. 그래서 어, 올해 정말 우리 인간 개인당 사주로 하나로 치자면은 내가 조심을 해야 되듯이 우리나라의 모든 국민들, 정치인들이나 국회의원들 모든 이런 사람들이 조금 그런 쪽으로 피난, 뭐 해피하고 이런 거 흉기 칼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총 팡 쏘는 거 칼 갖고 흉기 찌르는 이런 거 이런 게 많다. 내가 작년부터 많다 컸지. 이십사 년도에 그 많이 일났다 이가. 올해 어 이십사 년도에 봄, 여름, 여름, 가을 이쪽 안쪽으로까지는 아직까지 더 조심해라. 그런 거 조심하고. 그 다음 또 뭐라 했는겨? 질문 까묻다 너무 많이 주가. 응.
자, 그러면 네, 오늘은 그냥 디테일하게 가지 않고 그냥 굵직굵직하게 선생님께 질문 드리는 겁니다.
응.
자, 네 번째 질문은 환경적인 부분입니다.
아. 응. 또 시험 치나 자꾸 와 그러노.
환경적인 부분이라 하면 뭐 재난, 그리고 질병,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응. 요즘은 시대가 시대만큼 허허이 우리나라 지구도 이상하게 돼가는지 이 정치고 우리나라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온 세계 지구가 이상하게 돼가는 것 같아. 어, 전 우주에까지도 뭔가가 확산, 확산이 돼가지고 질병이 확산되듯이 무엇이 우암 재앙들이 너무나 크고 작은들이 자꾸 많은데 이상한 이런 돌발, 돌발 상황이 많이 일어나요. 우한들이 재앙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아이고 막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나가 그랬지만도 어 뭐 재난 어 그러고 기운이 예, 기온도 희한하고 그러고 멋이 겨울에 꽃이 피고 저 여름에 멋이 막 어? 멋이 땅이 얼어 피고 겨울에는 멋이 가을 봄 가을도 없고 요새는 그런 환경에서도 뭔가가 변화도 희한하고요. 그러고 어 이십사 년도엔 또 이런 거 시시하다. 시시한데 <laughs> 그래 가르쳐 줄게. 음. 이십사 년도에는 올해에는 <laughs> 기온도 차이도 이상하다 크지. 온난화도 이 정상 비정상으로 돌아가는데 여러 가지가 다 들어온다. 우리 여기는 바다 물과도 연관이 있고 그러고 무슨 땅이 갈라지든 또 다시 뭔가가 얼어붙든 무엇이 어 해일이든 지진이든 무슨 붕괴든 이런 거는 뭐 수다한 일이지만은 요런 부분이 매상 이제 일상화된 것처럼 지금 요새 우리나라 전 세계 모두가 이상해요. 우리나라에도 예외가 아니듯이 아마 지금 현재도 그런 부분이 지금 같이 다 우리하고 맞물려 들어와요. 우리나라도 어 조심해야 되겠다. 우리나라는 질병, 질병 이런 쪽하고 그러고 어, 요새는 어, <laughs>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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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배요, 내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천리 말고 보고 구억말리 내다보고 다 일러주고 깨쳐주이소. 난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람들이 많이 죽는 것도 있는데요. 뭐 자살해가 죽는 게 있고, 음흠. 마 어쩔 수 없이 고마마 저 재난으로 해가지고 다른 어, 일로 해가지고 죽는 것도 있고 여러 방면으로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거 뭔가가 어, 흉기에 뭔가가 사람이 내 목숨에 내대로 사람으로 치자뭐 시박고 막 살기 싫래 욱욱 해가지고 막 이리 죽는 거, 지금 스스로 내 목숨 많이 끊는 거 이런 것도 많고, 응? 그러고 우리나라의 전반적으로 흐름에는 인간 사이에 시끄러운 게 너무 많아. 응. 그리고 허, 재난이나 어, 불, 어, 이런 지진 이런 거는 어, 조금 미세하게 들어오니까 그거는 뭐 기본이지만은 아직 크게는 미세하게만 들어오지 큰 나쁜 그런 거는 없어요. 음. 인간 사이에 죽고 사는 거 이런 문제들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음, 그렇다.
자, 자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도 이거 하나만은 조심하자, 뭐 이런 거 좀 보이시는 거 있습니까?
헤이, 이거 하나? 음, 할배 먹까? 이거 하나 뭐 조심해야 되노? 내는 모린다 안 카나? 음, 그래. <laughs> 뭐 있노 카모? 돈 좀 있는 사람들, 그러고 돈 없는 분들, 내 자영업에 뭔가가 조금 띠들라 하는 거, 개뿔도 없는 기 돈 빌리가 빚내가지고 음, 뭐 하려는 걸 좀 자제해라. 왜 우리나라 금융권 그리고 돈 이런 거 있잖아. 요거 진짜 조심해야 된대. 이거 그렇다고 또 돈 너무 안 풀면은 안 되겠지만도 어 뭔가가 뭐 뭐 판매가 돼야 내가 뭐 소득이 들어와야 뭐 사먹기도 하고 판매도 되고 서로가 이리 돌아갈 것인데, 그런 경제적인 돈 이거 하나로 인해 가지고 조금 가진 자는 베풀어야 되겠는데, 우리나라 경제 기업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은행권 이런 거에서 좀 이렇게 좀 풀려야 되는데 돈이 그런 게 좀 풀림으로 해서 아마 있, 있다고 없다고 해서 또 막무가내 운은 들어왔는데 차에서 또 놓칠 사람들도 억수로 많거든. 그래서 대놓고 나가볼 때는 아직까지는 뭔가가 어, 돈이 있어도 무조건 이렇게 건물 짓고 올리는 거, 그러고 뭐 사업하는 거, 뭐 이런 거는 조금 자제를 해라. 지금은 그런 시기가 아니다. 음흠. 경제적으로 모든 전반적으로 흐름을 볼 때는. 그래서 있을 때 조금 호주머니 꽝꽝 넣어놔라. 눌리놔뿌라. 그거 쓸 때 따로 있다. 딴 데 있다. 시기가 따로 있다. 나가볼 때는 그 부분 돈 돈 경제적으로 이거 하나 정말로 조금 심각하게 들어오니까 매가 마른다 피가 마른다 들어오니까 이 부분 조금 조율 있게 어, 잘 살아서 계획 설계해서 살시면 좋겠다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됐나? <laughs> 오늘도요 좋은 하루 마무리 잘 되시고요. 건강한 어쨌든지 이십사 년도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